네, 성만찬에 관한 말씀 오늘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초대교회의 예배는 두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설교를 통해서 말씀이 선포가 되고, 두 번째는 이 성만찬, 성찬을 통하여서 이번에는 죽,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이 언어가 아닌 행위로서, 말하자면 극, 극이죠. 극, 극으로서 이렇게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성, 선포되는 두 부분으로 초대교회 당시 예배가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네, 오늘날은 실은 매주마다 그래서 성찬이 이루어지는 것이 성경적입니다. 그런데 종교개혁 때 그 캐톨릭 교회에서 이 성만찬을 매우 미신적으로 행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반발로 이렇게 좀 약화된 부분이 많이 있는 것이죠. 지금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찬은 하지 못하지만 상황과 형편이 좋아지면 일 년에 뭐 두 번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더 자주 성찬을 하는 것이 성경적이고 우리 성도들의 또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실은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 성찬을 아무 분별이 없이 행하는 것은 오늘 말씀처럼 결과적으로 그것이 죄가 되는, 그리고 우리 개인에게 해가 되는 이런 결과를 맞게 되는 것이죠. 우리 이십칠 절부터 말씀을 살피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죠. 떡이나 잔을 그래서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면 결과적으로 그것이 죄가 된다. 이 성찬을 통해서 사실은 유익을 누리기 위한 것인데 아, 죄가 된다. 이것은 여러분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그리고 징계까지 이르게 되는 음, 그런 결과를 맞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예, 결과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인데, 여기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신다는 말은 우리 어제 말씀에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이런 것이죠. 마구잡이로 갖다가 먹고 술 취하고 해롱거리는 상태에 있는, 여러분 이건 얼마나 추태입니까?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선포되어야 할 현장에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을 바울이 지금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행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넘어가고 이십구 절을 먼저 봅니다. 이십구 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주의 몸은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첫 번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몸, 그리고 그 피를 말씀하고, 두 번째는 그로써 이루어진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몸이죠, 교회가. 요 두 가지 내용을 이중적으로 함의하고 있어요. 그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 이건 누구하고 똑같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자들이 분별하지 못했죠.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했어요. 그들이 주님을 주님으로 알았다면 십자가에 못 박았겠습니까? 주님을 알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은 것처럼 이 교회 안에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 있는 이 성도들도 이 성찬을 행하면서 분별하지 못한 것은 마치 그와 같은 죄라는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 지금? 이게 주의 몸 아니냐? 어제 말씀 우리가 지나갔지만 이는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또 내 잔을 나누시면서 내 피니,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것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자들과 다르지 않은 죄를 결과적으로 너희가 범하고 있는 것이다. 지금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말입니까? 이십팔 절로 돌아가서 사람이 자기를 어떻게 하라는 말이에요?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시라. 여기 살핀다는 말은 시험하, 시험한다는 말입니다. 자기 자신을 먼저 시험해 보고 성찬에 임해야 된다는 거죠. 자, 우리 성찬 임할 때 우린 잘하고 있죠? 계시죠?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떡을 떼서 먹고 잔을 받아 마시기 전에, 아니 우리가 성찬을 시작하기 임하기 전에 먼저 자신을 살피죠. 내가 하나님 앞에 주의 거룩한 지체의 몸으로 혹시 잘못한 것은 없는지 하나님 앞에 살피고, 그, 그 말씀입니다. 그런 경건하고 거룩한 마음으로 자기를 살피고, 다시 말씀드리면 시험해보고 이 떡과 잔을 나누어 마셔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죄를 범하는 결과가 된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시라.
그래서 이들이 어떤 결과들을 맞이하게 되었는가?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그래요. 자, 바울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런 어, 죄, 주의 몸을 어떻게 보면 분별하지 못하고 범한 것이죠. 예, 따라서 교회 가운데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았고 심지어는 죽은 자도 있었던 것. 그 이유는 이 죄 때문이다. 바울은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우리 고난은 우리 죄와 뗄 수가 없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나의 죄로 인하여 고난을 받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의 죄로 인하여 내가 고난을 받기도 하고 또 내 죄로 인하여 다른 사람이 고난을 받기도 합니다. 예, 교회 지도자가 잘못 인도함으로 성도들이 고난을 받기도 하는 것이고 또 국가의 지도자의 죄로 말미암아 민족과 나라가 국민이 고난을 받기도 하는 것이죠. 우리는 서로 연대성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바울도 이 고난이 말하자면 징계입니다. 오늘 말씀에 징계라고 정확하게 표현을 하죠. 삼십이 절 보세요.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세상 사람들은 심판을 받습니다. 영원한 멸망의 심판이지만 이 성도들은 그들이 아직 미성숙하고 어려서 이런 일들을 행하고 있었던 것이죠. 성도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로 그들에겐 징계를 하나님이 하세요. 이 약한 것과 병든 것과 또 죽음조차도 하나님의 징계라고 이렇게 해석을 바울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게 참 두려운 것 같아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영생 이미 얻었으니까 막 살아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혹여라도 그렇게 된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빨리 마음 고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야말로 분별해서 어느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어느 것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길인지를 우리가 분별하여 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지혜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알았던지 알지 못했든지 성도는 하나님이 반드시 징계하세요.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영원한 심판을 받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성도들을 징계하셔서 고치세요. 바르게 잡고 깎고 다듬어서 만들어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들어 하나님께서 사용을 하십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결과적으로 이 교회 가운데 이런 징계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에 바울은 두 가지 권면을 하면서 오늘 단락을 맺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배려하라는 것이죠. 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들이 늦게 일하다가 노예들이 도착했을 때 그들과 함께 이 주의 만찬을 행할 수 있도록 분별 없이 행동하지 말아라. 첫째는 기다려라. 두 번째는 삼십사 절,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배가 고프면 교회에 와서 이 거룩하고 성스러운 것으로 너희 배에 주린 배를 채우려 하지 말고 차라리 집에서 먹고 와라. 그래서 이 모임이 심판의 모임이 되지 않도록 판단받는 모임, 이 법정적인 용어를 쓰고 있죠. 예, 너희에게 유익한 모임, 신령한 모임, 거룩한 모임이 되게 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차라리 집에서 배부르, 배부르게 배를 채우고 와라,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이 여자가 머리를 가리는 문제나 성만찬의 문제나 이것 외에도 바울이 시정하고 교정할 내용이 아직 많이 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나 이게 바울에게 있어서는 우선순위에 먼저 중요했기 때문에 이것을 언급한 것이고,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 바로 잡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맺고 있어요. 어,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이건 성만찬에만 해당되는 문제는 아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모든 일에 교회 안에서 분별해야 될 줄 압니다. 우리가 형제를 대할 때 우리의 말과 또 우리의 생각과 여러분의 행동이 이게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냐, 특히 주님의 몸에 유익한 일이냐, 아니면 주님의 몸에 해가 되는 내 말이냐. 여러분, 이가, 이거 우리가 매우 조심하고 매사에 분별해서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징계하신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와 같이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목회자들도 저 자신도 참 두려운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 우리가 교회를 섬기면서 이 교회를 섬기는 일이, 우리 목회하는 일이, 목양하는 일이 나의 안위와 나를 위하여서 이것을 한다면 하나님이 목회자들 또한 징계하지 않으시랴, 예외로 두시랴 하는 생각을 좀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되었고, 우리 목회자들뿐만 아니라 성도님 여러분들도 범사에 분별할 줄 아셔서 주님의 몸에 도움이 되고 유익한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